베드로전서 4장 12절로 19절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성도가 받는 고난의 의미를 설명하고 그 고난을 어떻게 감당해야 하는지에 대해 설명합니다. 12절로 16절입니다. 베드로는 편지를 받아볼 성도들을 사랑하는 자들이라고 표현합니다. 왜 사랑스러울까요? 그들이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 그분의 고난에 동참하고 견디어내며 그 삶을 살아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그들의 고난을 결코 일어나지 말아야 했을 이상한 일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의 고난과 그분의 영광에 동참할 수 있는 즐거운 일이요 기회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고난을 연단이라고 말하는데 연단은 불을 통해 금이나 은을 정제하고 정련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왜 고난을 연단이라고 말할까요? 베드로전서 1장 16절을 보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성도는 말 그대로 거룩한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거룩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택하신 성도들에게 불시험을 허락하십니다. 불시험을 통해 그 삶이 정화되고 단련되며 더 순전하게 되도록 도우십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고난을 이상한 것으로 여기지 말고 오히려 즐거워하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 고난을 잘 통과하면 장차 예수님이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 우리에게 큰 즐거움과 기쁨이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는 성도가 있다면 그는 복된 자라고 말합니다. 또한 그 순간 하나님의 영이 그와 함께 한다고도 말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5장 11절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마태복음 10장 19절 20절도 함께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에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느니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아멘. 베드로는 지금 자기의 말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이 예수님께 직접 들은 말과 그 약속으로 성도들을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자신 있게 말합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십시오. 그것은 복된 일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여러분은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경험할 수 있으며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일하심을 직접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성도가 받는 모든 고난이 이와 같지는 않다고 말합니다. 만약 성도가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으로 고난을 받게 되면 그것은 개인의 부끄러운 일일 뿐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17절로 19절에서 베드로는 말라기의 예언을 인용해 하나님의 심판과 고난을 연관지어 설명합니다. 말라기는 하나님의 심판이 용광로 불같이 임할 것이라고 예언하는데 이 불은 두 가지 목적을 가집니다. 먼저는 성도를 깨끗하게 연단하는 것이고 그 다음은 악한 자들을 삼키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 심판이 하나님의 집, 즉 산돌이신 예수님과 함께 세워져 가는 거룩한 성전인 성도에게 먼저 일어나며 그 다음으로는 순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일어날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의 불은 성도들의 믿음을 정금과 같이 순전하게 만들 것입니다. 그 과정은 아프고 고통스럽습니다. 의인이 겨우 아주 간신히 구원을 받는다는 말처럼 너무나 힘든 과정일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는 그 연단의 과정을 통해 멸망하는 것이 아니라 영광의 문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반면 경건하지 아니한 죄인들은 어떻게 될까요? 그들은 하나님 앞에 서지 못하고 용광로와 같은 불에게 삼킴을 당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 곧 선행을 하는 자들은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며 심판하실 하나님께 의탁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성도가 받는 고난은 하나님의 뜻이고 그분의 인도하심이며 그분의 도움 없이는 결코 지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함께 생각해 볼 질문은 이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발자취를 따라 고난에 동참하는 자들에 대하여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그리고 그들에게 무엇을 약속하셨습니까? 오늘 본문과 마태복음 5장 11절 말씀, 그리고 마태복음 10장 19절로 20절 말씀을 중심으로 묵상해 보면 좋겠습니다. 이 질문을 통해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와 사귐이 있기를 축복합니다.